워메, 곽 실장이 면장 지킨다고 또 트랙터를 부른 모양이여.
야! 너 내가 이거 하지 말랬지! 근데 이 곽 실장 개놈 새끼가 이씨. 이 면사무소 터가 안 좋나? 왜 청년 회장들은 다 저 모양이야? 트랙터는 왜 들어오는 건데? 아, 그런다고 면장 권위가 올라가? 늘어진 노인정의 노인네들이 심장마비로 쓰러졌대. 김일성이 내려온 줄 알고. 면사무소 엘리베이터 앞에서 곽 실장이 조합원들 조인트 깠어. 참. 김 부장이 어떻게 좀 해봐. 면장께서 요즘 곽 실장만 너무 챙긴다고 소문이 안 좋아.
해야죠. 저 모양인데.
감사합니다.
그래 그래. 아, 근데 전 이장, 그 김 부장 말이야. 뭐 안 좋은 일이 있었어?
어떤 거 말씀이십니까?
아니, 내가 면장한테 전 이장을 이장단 회장으로 추천했을 때 말이야. 그 김 부장이 엄청 반대를 했다던데.
그랬습니까?
어. 새마을의 부장님 오셨습니다. 어, 김 부장? 없다고 해.
아이고, 김 부장님. 안 그래도 할 얘기가 있었어. 그 앉으세요.
청년회 실장님 어제 면사무소에서 병정놀이 하셨다고.
이것들이 단식 투쟁한다고 해서 밥 사주러 갔습니다. 밥을 처먹어야 일을 할 거 아니야. 이런 건 김 부장이 해야 하는 건데.
새마을회관은 이제 그런 일 안 합니다.
그럼 새마을회가 하는 일이 뭔데? 농약도 제대로 못 뿌리면서.
사람은 인격이란 게 있고 면사무소에는 면격이란 게 있어. 여긴 면사무소야. 인격이랑 면격이 어우러지는 곳이야. 트랙터 한 번만 더 돌리면 트랙터로 청년회부터 뭉개버릴 줄 알아. 미친년처럼 날뛰지 말고! 면장 교훈나 잘해. 알겠나? 곽 실장.
어이, 김 부장. 면장이 면사무소야. 면사무소 지키는 게 내 일이야. 그 김 부장이야말로 자기가 할 일을 정확하게 몰라? 그거 써 있잖아, 대문 앞에. 음지에서 지랄하고 양지에서 뭐 어쩐다. 그냥 자기 자신을 벗어 입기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축축하고 눅눅한 곳에서 묵묵히 일해.
야, 이 버러지 같은 새끼야. 너 왜 여기서 사람 흉내를 내? 여긴 네가 있으면 안 돼. 여긴 네가 네가 있을 그런 자리가 아니야, 이 새끼야.
이런 걸 이장 주민 여러분이 봤어야 하는 건데, 어? 왜 이렇게 흥분을 해? 아주 지금 지금 복상자라 뒤진 줄 알겠다 나랑 있다가. 아이고 부끄러워라. <laughs>
개 씨발 너무. 야, 꽉깍이 너. 너 오늘 면사무소에서 너 씨발 뒷마당에다 이 개새끼.
야, 이 개새끼야! 야, 이 병신같은 새끼야!
새끼야!
야, 이 개새끼야!
손만한 새끼야!
이 개새끼야! 야, 이씨! 야!
이 벌레만도 못한 새끼!
야, 저 새끼 파출소에 있는 거야! 어? 어디서 함부로 청년의 시장한테 낯질이야! 어? 쿠데타야, 쿠데타! 어디서 함부로 낯질이야! 야! 선배가 되고 줘 말이야! 어? 야! 우리도 무안읍내 쳐들어가자! 안 되겠다! 가서 빨락지 맛 좀 보자! <laughs>